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, 지금 현재 오후 여섯 시 팔 분입니다. 아, 해는 이제 완전히 이제 떨어졌습니다. 음, 아디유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한 해가 완전히 이제 지나갔습니다. 시간적으로는 좀 남았겠네 하, 하지만, 아, 해가 졌으니까 이제 오래 간 거죠. 어쨌든 한 해 동안 어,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어, 수고하셨습니다. 다행히 예, 올해는 뭐 정말 인고의 세월 끝에 예, 큰 수익이 예, 난 한 해였습니다. 내년에도 어, 내년이 병오년이더라고요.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한 해도 모두가 성투, 성공투자 되시길 바라고, 어, 시-, 정말 내년에는 건승하는, 어, 한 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내년에 새로운 프로젝트를 저희들이 실버를 가지고 움직일 때에, 어, 새로운 이 희망을 품고 내년 병오년에는 모두 대박 터지는 한 해 되기를 바랍니다. 자, 오늘, 어, 실버, 골드, 실버 다 위태위태했죠. 예, 상승하다가 꺾였습니다. 상승을 반등을 하다 꺾였다. 이게 눌림목이냐 아니면 빠질 것이냐. 다행스럽게 지금 현재까지는 눌림목으로 보입니다. 더 이상 안 빠지는 거 보면, 그렇다고 보면 지금 현재 오늘 뉴욕장, 지금 런던장으로 들어오고 있는데 뉴욕장에서 어떤 현상이 벌어질지는 우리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, 어, 제가 매수하실 분들은 환율 보고 매수를 하라 그랬죠. 그런데 오늘 시세가 바닥으로 내려앉았기 때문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, 아, 있었습니다. 아, 있었고, 어, 그 골드 같은 경우는 이제 당분간은 이 기간, 기간 행보를 할 것 같습니다. 지금 흐름상으로 봐보면. 그렇지만 뭐 구간에서 지금 이제 계속 바닥 이 구간에서 잡히고 있기 때문에 뭐 아직까지는 백팔십 일 이평선을 넘어나기는 했지만, 어, 큰 어떤 흐름 변화는 뭐 없지 않겠나 이렇게 보입니다. 지금 씨엠이 거래소에서 증거금을 뭐 또 올렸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거는 제가 확인해 보니까 월요일 날 그 인상한 그 부분을 아마 착각하신 것 같다 이렇게 보이고요. 지금 알에스아이 기준으로 봐보면, 어, 위, 그, 어, 골드는 거의 바닥, 바닥에서 이제 돌리는 이런 분위기가 보입니다. 실버는 이제 약간 지금 오십 퍼센트 밑으로 빠지기는 한데 뭐 지금까지는 그렇게 나쁘지 않다. 오히려 지금은 빠진다면 이제 수익 실현해는 그런 여러 가지 자금을 가지고 매수를 잡아가는 것이 좋겠다, 이렇게 보입니다. 또 한편으로는 오늘 뭐 여러 가지 내용 나눈 것 중에 에이아이 버블에 있어 가지고 또 지금 귀금속 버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뭔 얘기냐, 골드, 실버, 지금 어, 백금 뭐 이런 부분들이 워낙 장 올해 이제 많이 상승했기 때문에 버블이 많이 끼었다, 뭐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. 그렇지만 골드, 실버는 확실하게 지금 현재는 재고 부족이기 때문에 버블은 아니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. 어, 최근 들어서 봐보면 골드 시장에 상당히 좋은 영향을 줄 만한 호재거리가 많아요. 많은데 워낙 월요일 날 강한 어떤 이 하락세를 그 끌고 왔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지금 영향이 좀 있다. 즉, 어, 구간 조정은 좀 할 것 같다, 이렇게 보입니다. 참고하시고요. 어쨌든 이천이십육 년도는 이제 보고 있는 것이 유동성 시장이 이제 높아진다는 거죠. 뭐 여러 가지 내년에 또 미국의 중간평가 뭐 이슈들도 많고, 또 중간 평가의 결과를 좋게 받기 위해서는 지금 집권당이 예, 트럼프 형님 유동성을 엄청 많이 풀 거죠. 푼다고 아예 공개를 했지 않습니까? 그렇게 되면 유동성이 많이 풀린다는 얘기는 시중에 자금이 많이 돈다는 얘기고, 자금이 많이 돌게 되면 골드 실버 시장 상당히 전망이 좋다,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금리 인하를 이제 언제 하느냐, 뭐 이런, 예, 금리 인하의 기대감, 어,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예측 가능한 부분은 인플레이션이, 연준 위원들도 인플레이션이 빠지면 금리 인하를 할, 아, 뭐 어제 의사록에 공개된 내용을 봐도 인플레이션이 잡히면 금리 인하할 수 있는 여건은 충분하다, 이렇게 지금 발표가 나왔기 때문에 내년에는 여차하는 순간 인플레이션만 잡히면 금리 인하가, 어, 시-, 이 작동되는, 그러니까 그게, 어, 오월 달에 그 파월 연준 의장과 이제 새로운 신임 의장이 교체가 일어나죠. 그러니까 그게 이, 사분기지 않습니까? 그러면 인플레이션도 지금 계속 이야기하는 게 이, 이, 사분기 정도면 잡힐 것이다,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뭐 전체적인 금융정책은 제가 볼 때는 이, 사분기의 변곡점이 올 것 같다, 이렇게, 예, 느껴집니다.
그 다음에 최근 들어서 봐보면 지금 미국과 베네수엘라 지금 많이 지금 난리가 나죠. 그 다음에 중국이 대만을 봉쇄해 가지고 또 포위하는 그런 또 작전이 또 벌어졌고, 러시아는 뭐 우크라이나와 지금 협상이 물 건너갔다 뭐 난리가 나고 있는 내용이고, 그 다음에 중동은 뭐 이란, 이스라엘은 뭐 어제 이번에 이, 그, 어, 네타냐후, 어, 이 미국 방문해 가지고 뭐 지금 또 중동이 좀 시끌시끌하죠. 그 다음에 이스, 이제 사우디아라비아하고 예멘, 뭐 여하튼 지금 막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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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지금 막 이 전 세계가 국제전이 정말 장난 아닙니다. 이런 부분은 골드 실버의 엄청난 호재거든요. 그런데도 월요일 날 오 년 만에 가장 큰 폭으로 그냥 빠지면서 그 후유증이 지금 현재 오늘까지도 그 여파가 이어지고 있다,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내년에는 골드 실버 시장은 상당히 좋은 방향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만약에 좀 빠진다면 매수 기회가, 매수가 될 수 있는 그런 어, 부분이다, 이렇게 보시면서 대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국제 시세, 국내 시세를 한번 점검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골드입니다. 국제 시세는 일 트로이 온스당 사천삼백십칠 불 십 센트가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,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팔십팔만 삼천 원, 팔 때가 칠십오만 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, 일 킬로그램 골드바 소비자 가격은 이억 삼천삼백사십오만 칠천 원, 이억 삼천삼백사십오만 칠천 원에 일 킬로그램 골드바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아침보다, 아, 매수 살 때가, 살 때는 그대로인데 팔 때는 조금 빠졌습니다. 아, 만 원 정도 빠졌고요. 그 다음에 일 킬로그램 바는 뭐 한 팔만 원 정도 빠졌네요. 별 차이는 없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실버는 지금 현재 일 트로이 온스당 칠십이 불 계속 개혹 이제 특거래하고 있는 것 같고요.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만 육천사백이십 원, 팔 때가 만 천칠백오십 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, 일 킬로그램 실버바 소비자 가격은 사백칠십만 구천 원, 사백칠십만 구천 원에, 아, 사백칠십구만 원에, 에, 일 킬로그램 실버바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아침보다, 아, 지금, 음, 백, 백팔십 원 정도 빠진 것 같습니다. 예. 아, 백, 백삼십 원. 예. 백삼십 원 정도가 빠졌는데, 뭐, 백십삼만 원, 십삼만 원. 아, 죄송합니다. 아침에 사백구십이만 원인데 지금 오후에 반영된 가격이 사백칠십구만 원이니까 어, 십삼만 원 정도가 빠졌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십삼만 원도 굉장히 크죠. 예, 골드 바로 기준으로 보면 굉장히 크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골드가 지금 조금 빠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어 있어요. 지금 아침에 십 년물 국제 수익률이 사 점 일이육인데 사 점 일일이입니다. 소폭 지금 빠지긴 했습니다만은 달러가 지금 현재 상당히 강하게 지금 치고 올라왔어요. 구십팔 점 일일이. 지금 구십팔 점 팔 포인트는 최근 들어서 <clears throat> 상당히 고점이죠. 하여튼 구십팔 포인트, 구십팔 점 일일이, 일일오 뭐 이렇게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달러는 반등을 했고, 달러가 또 반등하면서 환율도 또 올랐죠. 천사백사십구 원 육십사 전. 제가 볼 때 천사백오십 원대는 유지를 할 것 같기는 한데, 어, 환율이 상당히 많이 치고 올랐죠. 예. 아침에 천사백삼십구 원이었거든요. 지금 천삼백사십구 원이니까 십 원이 올랐습니다. 오늘 하루 만에. 자, 비트가 지금 현재 뭐 아침 별 차이는 없습니다. 지금 이게 네 시간 봉이니까 팔만 팔천사백칠십일 불인데 거의 오늘 횡보를 하고 있다. 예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내일은 이제 그 뭐 우리 한국도 휴장이고 전 세계 휴장이죠. 일월 일일. 어, 그 다음에 시장은 뭐 어쨌든 오늘 종가를 봐보면 어, 약간의 조정은 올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들고요. 어, 국내 시세는 결과적으로 환율에서 결정이 날 겁니다. 환율 잘 체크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어, 뭐 주말, 주말은 아니지만 중간에 이제 일 일이 그 목요일이니까 이 일 이제 하루 남았죠. 이제 금요일 이렇게 되면 이번 주는 뭐 거의 다 가는 이런 형태가 되겠죠. 참고하시고, 내일은 시황 분석은 안 하지만 이제 실버 이천이십육 년도에 실버 시장에 관련된 부분을 가지고 영상을 올려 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고 어, 포트폴리오 짜는 데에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자, 오늘 정말 이제 한 해가 다 가고 오늘 마지막 이제 오후장 시황 분석 시간인데, 어, 오늘 뭐 제가 이제 해가 넘어갈 때에 우리 뭐 제가 하고 카톡 소통하시는 또 우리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했던 분들에게는 제가 카톡으로 다 이제 연하장을 보냈는데, 에, 제가 이제 카톡으로 연결이 안 돼 있는 분들은 제가 연하장을 못 보냈습니다. 그냥 이 시간에, 에, 그냥 이 연말 인사로 대신 하는 걸로 하고요. 어, 어쨌든 한 해 동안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. 그리고 골드 실버는 뭐 한 해가 가고 있지만 올해는 정말 뿌듯하다. 예. 뭐 아무래도, 어, 올 상반기 때 올해 이제 투자하기 시작하신 분들은 뭐 실버 같은 경우는 거의 뭐 두 배 가까이 벌었죠. 예. 작년도에 했으면 더 벌었을 거고, 올해의 상반기 때부터 투자하신 분들이라도 충분히 골드 실버에서 수익이, 예, 날 수 있는 그런 구조였기 때문에 아마 뿌듯할 겁니다. 자, 내년 이 시간쯤에도, 예, 병오년 십이월 삼십일일 오후장 분석할 때도 다들 마음 뿌듯한 그런 한 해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, 또 지금, 어, 시장 자체가 내년에 상당히 이 호재가 많기 때문에 아마 내년에도 그 십이월 삼십일일 날 마음이 뿌듯하게 아마 되지 않겠나. 단 내년에는 유동성이 굉장히 강할 겁니다. 예, 등락이 심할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. 이렇게, 예, 그런 정치적인 이벤트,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걸려있는 여러 가지 이제 이슈들, 뭐 파월 연준 의장이 연준 위원장의 교체 시기, 미국의 중간평가, 뭐 이런 여러 가지 내용이 내년에 다 이 쌓여져 있기 때문에, 어, 내년엔 등락이 상당히 심할 가능성이 많다. 그 얘기는 뭐냐? 상황 대처를 잘 해야 된다. 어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쨌든 내년에 포트폴리오를 잘 짜서, 어, 디테일하게 잘 짜가지고, 어, 이 응대를 잘 하셔가지고 내년에도 모두 성투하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 드립니다. 어쨌든, 어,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한 해 정말 수고 고생 많았습니다. 아, 내년에도 뿌듯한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병오년 한 해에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, 그 다음에 모두 성투하는 성공 투자되는 한 해 되시기를 기원 드리겠습니다. 이천이십오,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 골드 실버 시황 정보, 어, 여기서 아듀 하겠습니다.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. 자, 일 년 한 해 동안 관심과 배려와 참여를 해주신 모든 구독자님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, 어, 병오년 한 해 모두 건승하시기를 기원 드립니다. 자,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